구독과 좋아요 눌러주라는. 연자째로 보내. 뭐요? 뭐요? 자, 우선 숙소부터 한번 둘러봅시다. 카리나 무엇? 이거 카리나입니다. 요거 살짝 머리카락 색깔로 눈이랑 해서 구별되죠? 와, 이쁘다. 와, 상호작용 있나? 스킨들 이걸로 해서 하면은 따로 뭐 특별한 상호작용은 없나 보네요.
いい。お
뭐 나오는 게 없어요. 음셔 똑같아. 이쁘니까 됐어. 눈 내린 게 이쁘긴 하네요. 마망. 마망 라투디. 목소리 없는 게 너무 아쉽다.
おー、なんか面白いことあった？今日もお疲れ様。仕事が終わったら夜の遊園地にでも行かない？
<laughs> 와, 노란 딱지 이번에도 피할 수 없음.
それとも静かなところで一杯飲む 方 が好き？お、突然何かと思ったよ。いいじゃん。夜の遊園地にでも行かない？
딱지가 좋아.
それとも静かなところで一杯飲む方が好き？
너무 위험한데요.
壊されることで満足感を得るような人形ってグリフィンにいたっけ？結構試してみたんだけどな。
역시 파이로답군. 그리폰이 망가지는데 흥미가 있답니다.
今年の初日には新たな始まりあるべしって言うし、新し い戦術を試。
이게 그 검열을 상당히, 아니 빠꾸를 상당히 먹었다는 그 중상.
ほう。そろそろ行くよ。へえ、失敗ってのはこういう感覚なんだ。意外と悪くないね。気持ちいい。これからはもっと強くてもっと面白いやつに挑戦できるのね。
빠꾸를 그렇게 먹었는데도.
お、これで自分でも楽しみを探せるね。
자, 일단 중상이었습니다. 네, DP 보러 갑시다. 오, 여기도 위험해. 목소리가 없다는 점. 최고의 단점. 위험해요. 어? 지나갈 생각하지 말래요. 라투디입니다. 배경하고 상당히 잘 어울리네요. 샷다 내리고 문 잠궈. 샷다, 빨리 샷다를. 샷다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기본 상태. 나 죽어. 가로 열고 나의 지갑. 크스부크와 마주치셨다고요? 크스부크를 배려놓은 게 마망이지요. 로그인 모션. 오케이 오케이. 오늘도 정시 출근하셨군요. 와,
ああ、来た来た。面白いことがやってきた。
아, 진짜 마망이 목소리만 있었으면 진짜 완벽한데. 총 들었어. 파이로. 그러면 일반 스킨 구경 간단하게 한 다음에 이어서 뽑기하러 갈게요. PKP답게 준수하게 잘 나왔네요. <laughs> 여기도 발로 차네. 상당한 역변인데. 동일 인물 맞으세요? 같은 사람 아닌 것 같은데. 뭐지? 아니 잠깐만. <laughs> 표정이 위험해. 여기 검열하겠습니다. 검열. 아, 누구세요? 아, 얘는 백덤블링으로 의자에 앉네. 다음 망상열. 오, 중상 깐지난다. 햄스터. <laughs> 와, 귀염귀염. 드디어 안경을 벗습니다. 선녀님이 됐습니다. 와, 패키지 석구. <laughs> 표정 봐. 아주 좋고요. 과탑 잊혀졌어. 스킨 키니까 더 파랑파랑해져 애가. <laughs> 여기는 칙칙하다가 더욱 파랗게 퍼르스름하게. <laughs> 너지. 이 무수한 빨봉은. 과탑이 상당히 나아졌어요. 하지만 너를 키우지 않아. 맞아요. 키울 이유가 없음. 아까 봤던 마망. 중상. 위험해 위험해. 매우 위험해. 파이로.
와, 파이로. SD 봐. 머리 봐. 승리 모션 대단히 귀엽네요. 부채 펴면서 윙크.
おー、なんか面白いことあった？へえ、失敗ってのはこういう感覚なんだ。意外と悪くないね。
파이로 진짜 쩐다. 파이로는, 아니 파이로래. 마망은 스킨을 꼈는데 왜, 이거 위에 그대로 있는데? 수정하겠지? 적용이 좀 덜 된 듯한 느낌. 야, 머리 이거 뭐야? 아니 스킨팁 빨리 제대로 바꿔요 이거. <laughs> 이전 거 머리 그대로잖아. 이 머리 그대로야. 일을 좀 덜 했다고 합니다. 여기 적용, 머리 쪽이 적용이 안 됐다고. 아, 머리띠만 안 바뀜. 자, 이상으로 이번 신년가챠 2D 등등 구경을 해봤고요. 역시 잘 나왔네요. 우중 튼튼.